근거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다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네, 심이라고 하는 말은 최고. 그 심이라는 말이 최고라는 말이요. 무슨 말이라고? 최고. 그 다음에 좋았더라, 이 말이 우리말로는 좋았다, 좋았다라는 말인데 이게 선하다라는 말도 되고 아름답다라는 말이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아멘.
무슨 말이라고? 좋았다라는 말이 선하다, 선하다, 아름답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최고로 선하고 아름답다. 아멘.
아멘.
내 눈에 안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 눈에 안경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은 아무리 값비싼 예제 안경이라고 할지라도 내 눈에 맞아야 내 안경이지, 맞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멘.
무용지물입니다, 여러분.
아멘.
이와 같이 사람마다 좋은 것의 기준은 다를 수 있습니다. 가령 나는 좋아 보이는데 상대적으로 나쁘게 보일 수도 있잖아.
아멘.
아멘. 옷을 사는데도 나는 좋아서 사는데 다른 사람은 상대적으로 싫어. 그 칼라가 디자이너가 다 싫어서 자기는 그냥 줘도 안 입는데 기준이 다른 거지. 아멘. 음식도 그래. 나는, 나는 재래식 된장국을 참 좋아하는데 어떤 분은 아주 된장국이 싫대야. 사람마다 상대적으로 자기 기준이 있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기준에 따라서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오늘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보기에 좋고 나쁜 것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아멘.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아 보여야,
아멘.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아야 좋은 거지, 내가 좋아서 좋은 것이 아니라, 내가 나쁘다 그래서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서 봤을 때 그것이 진짜 좋은 것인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심이란 메오드라고 그래요. 심이라고 하는 것은 메오드라는 말인데 아주 최고 최상이라는 말이요.
아멘.
심이가 무슨 말이다? 최고. 아주 으뜸이란 말이에요. 최고, 최고. 그 다음에 선하다. 이 선하다라는 말은 뭐라고? 이, 이 좋았다. 이 좋았다. 이것은 토브라는 말이에요. 토브.
선하다.
예, 토브. 토브. 이것이 뭐냐면 헬라어로, 아니 저기 히브리어로 토브인데 이것은 뭐냐면 최고, 최고 선한 거예요.
최고 아름다운 것. 이게 좋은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최고로 아름답고 선하게 보이는 것이 이게 좋았더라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렇다면은 최고의 선한 것, 최고의 아름다운 것이란 뜻이 뭐냐? 뭐냐? 다시 말해서 선하고 악하고 아름다운 것의 기준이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로 선하고 최고로 좋아 보여야. 아멘.
아멘.
그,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로 좋아야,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로 선해야 그것이 아름다운 것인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그 기준이 뭐냐? 그 기준이 뭐냐? 그 기준이 뭐냐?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와 그 가운데 만물을 창조하시고서 말씀으로 창조하시고서 말씀, 말씀대로, 말씀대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그대로 되었다.
아멘.
말씀하시니까 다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지.
아멘.
그랬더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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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하나님은 창조주이세요.
아멘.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 한마디로 천지와, 천지와 그 가운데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이 누구냐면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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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 하기 전에 어디에 계셨느냐? 하나님 나라에 계셨어.
아멘.
하나님 말씀으로 계셨어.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하늘에서 뭘로 계셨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말씀이 육신을 입고 성령으로 처녀의 몸에 마리아의 몸에 잉태돼서 이 땅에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지으시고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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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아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아멘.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는 곳이요.
아멘.
일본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미국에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 기도할 때 뭐라 그러잖아요. 하늘에 계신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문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 말을 우리가 오해를 해가지고 하나님은 하늘에만 계시나 봐.
그러니까 하늘에 그 구만리 장천같이 멀리 계시는 하나님같이 생각이 되니까 하나님이 너무 멀리 계신 거예요. 그런 뜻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은 하늘이 미국에도 있고 영국에도 있고 프랑스에도 하늘이 있잖아.
아멘.
대한민국에도 하늘이 있잖아.
아멘.
아멘. 이런 뜻이 하나님은 이 세상에 안에 계신 곳이 없다는 말이에요.
아멘.
하늘이 미국에도 있지.
아멘.
대한민국에도 하늘이 있잖아.
아멘.
그러면 미국에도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대한민국에도 하나님이 계시잖아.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뭐라고 그랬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아멘.
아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
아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멘.
또 한 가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유일무이하신 하나님.
아멘.
자, 제일 하나님이에요? 무일, 유일무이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 애기들 잘 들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제일 하나님이 아니요. 제일 하나님은 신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으뜸 간다는 말이 제일이라는 말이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제일 하나님이 아니라 이 세상에 신은 아무도 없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요.
아멘.
나머지 신이 있다고 하면 다 그건 미신이고 귀신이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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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유일무이하신 하나님.
아멘.
생명과 만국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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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으로 천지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지배하시는 하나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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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고 아름다워 보여야 그게 진짜 선하고 아름다운 거라 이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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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선하고 선하고 아름답고 추하고 악하다, 선하고 악하고 아름답고 추하고, 과연 그 기준이 뭐냐 이게요. 그 기준이 뭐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야 되는 거죠.
아멘.
아멘. 우리 삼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누가, 누가 보시기에 좋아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야 돼요.
아멘.
우리 박미란 집사님 보기에 좋으면 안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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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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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내가 보기에 좋아 보여도, 아무리 내 생각에 옳게 보여도 중요한 것은 내가 보기에 선하고 좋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 보여야 그것이 진짜 선하고 정말 아름다운 것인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아무리 내가 선하게 사는 것 같아도, 아무리 내가 잘한 것 같아도, 내 생각에 옳은 것 같아도 다시 한번 정말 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좋은 것인가?
아멘.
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답고 선해 보이는가?
아멘.
우리는 내 삶을 돌이켜보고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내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다면 방향 전환해서 회개하고 우리의 삶을 돌이켜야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야 되고 기쁨이 되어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 어떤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삶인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는 썩어 없어질 세상 가치가 우리들의 삶의 기준이 아니라, 아멘, 세상 지식과 도덕 윤리가, 세상 지식과 도덕 윤리가 내 삶에 썩어질 세상 가치지.
아멘.
세상 가치가 내 삶의 기준이 아니라, 내 생각이 내 삶의 기준이 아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서 살아갈 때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로 좋아 보이고 선하게 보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상, 사무엘상 십육 절 육 절 십육 절 십육 장 육 절 칠 절. 자, 시작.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불러 왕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가 나의 앞에 있도다 하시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는 아니라. 자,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누구죠? 사울 왕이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누구요? 사울이지. 사울은, 사울이 왕이 된 것은 아주 겸손했어요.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어떻게 했다고? 겸손해서 남을 주, 아주 남을 소중하게 여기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겼단 말이에요.
아멘.
뭐 어디에 있든 간에 자신을 낮췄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서 자신을 겸손하게 여겼어. 아멘. 아, 그랬더니 그렇게 겸손한 사울 왕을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높여주셨어요. 아멘.
아멘.
우리가 높아지려면 하나님은 낮추셔.
아멘.
그런데 내가 낮아지면은 상대를 높이고 나를 낮아져. 아이고 집사님이 최고야, 권사님이 최고야.
아멘.
아이고 나는 부족해, 난 아무것도 못해.
아멘. 아멘.
이렇게 겸손한 자세를 낮추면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집사님들을 높여주셔. 이게 성경, 성경의 원리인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겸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세워주셨구만. 그래서 태평성대를 이루었잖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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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평성대를 이뤘어. 아, 그랬더니 화장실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다르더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태평성대를 이루었더니 사람이 이제 교만해진 거예요. 어떻게 돼서 자기가 잘나가지고 태평성대를 이루는 것처럼 착각을 해버린 거야. 그래서 전쟁에 이기고 오는 길에 전쟁에서 이기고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셔 이기게 했잖아. 그러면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잖아. 아멘.
아멘.
그런데 돌아오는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자기를 위하여 스스로 기념비를 세웠대야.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워, 자기를 위해서 공적비를 세웠다 이게요.
아멘.
대개 공적비를 세울 때는 자기 이름을 넣잖아. 몇 년 몇 월 때 무슨 어느 나라와 전쟁에서 이기고 이기고 승리하고 돌아왔다.
아멘.
사울왕 이렇게 해서 딱 이름을 적어놓으면 뭐요? 자사 손손 천대 만대 이르기까지 자기 이름이 거기 새겨졌기 때문에 이름이 유명해지겠지.
아멘.
아멘. 그게 뭐요? 오늘날 자기 자랑 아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을 자랑해야 할 사울 왕이 자기를 자랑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버림을 받게 된 거지. 아멘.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시기로 하고 이새의 아들, 아들이 몇 명이요? 이새의 아들이 몇 명이요? 어? 지금 아들이 몇 명이요? 여덟 명이잖아. 다윗의 아들이, 아니, 그 이새의 아들이 몇 명? 첫째 아들이 엘리압이에요. 엘리압. 다 같이 엘리압.
엘리야.
어. 그 첫 번째 아들이 엘리압이요. 그런데 그 아들이 아주 용모가 키가 출중, 아주 출중했나 봐. 잘생겼나 봐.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 보고 이제 이새의 아들 중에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워라 그랬어. 그래서 첫째 아들인지 막내 아들인지 얘기는 안 하고 이새 아들의, 아들에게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워라 그렇게 해서 명령하신 거지. 그래서 이새의 아들 이새의 집을 가서 보니까 엘리압 첫째 아들이 아주 용모가 출중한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부으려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이거. 엘리압을 버렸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마 사무엘 선지자는 용모도 키고 키도 크고 잘생겨서 야, 이 아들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실 아마 왕으로 삼으실 아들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기름을 부으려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버리시기로 작정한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둘째도 셋째도 셋, 넷째도 다섯째도 여섯째도 일곱째도 했더니 그렇게 순서대로 다 기름을 부으려고 했더니 하나님이 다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 물었어. 그다음 아들이 또 있습니까? 했더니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새 보고 물어봤어요. 아들이 또 있느냐? 그랬더니 막내가 지금 현재 아버지의 양을 키우러 지금 현재 목, 저 들녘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데려와라.
아멘.
아멘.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윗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천하의 천한, 천하대 천한 다윗 왕이 하나님이 점찍은 왕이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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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사무엘 선지자가 뭐라고 그래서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여기에 속으면 안 돼요.
아멘.
절대 사람을 외모로 보고 평가하지 마.
아멘.
사람을 보고 외모로 판단하지 마.
아멘.
아멘. 사람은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아멘.
진짜 저 사람이 진짜 마음이 선하냐.
아멘.
아멘. 속임수가 없느냐.
아멘.
가식이 없느냐. 아멘. 근데 대개 우리는 사람들은 외모를 판단하고 평가하잖아요. 아멘. 절대 외모 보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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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무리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고 아무리 내 생각에 옳아 보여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로 선하고 좋아 보여야 그것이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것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워야 돼요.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선해야 돼요.
아멘.
아멘. 자, 두 번째. 그렇다면 하나님이 최고로 선하게 보시고 좋아하시는 그 기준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자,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자, 이십사 절. 자, 시작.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르시되. 자, 거기가 그 이르시되라고, 그 이르시되라고 하는 말이 말씀하시되 이 말이에요.
이르시되라는 말이 무슨 말이라고?
말씀하시되.
말씀하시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아멘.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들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하시니 그대로 됐다는 거예요.
그대로 되니라. 아멘.
자, 여기에서 한번 답을 좀 한번 말씀해봐. 가장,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장 선하게 보시고 아름답게 보시는 그 기준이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지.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됐다는 거 아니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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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말씀대로 디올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말씀대로 디어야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보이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말씀대로 되일 때, 말씀대로 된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지킬 때, 말씀에 순종할 때, 말씀에 순종할 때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내 생각이 기준이 되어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해서는 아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내 기준이 되어 살아갈 때 하나님의 최고로 그 사람을 최고로 선하고 아름답게 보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근데 그게 쉽지는 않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돼야 되는데. 아멘.
아멘.
교회에서는 아, 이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되겠다. 그치? 근데 또 집에 가면은 또 내 마음대로 살, 살아가게 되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최고로 선하게 보시고 가장 선하게 보시고 아름답게 보시는 삶의 모습이 뭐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의 기준이 돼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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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된다는 것은 뭐예요? 말씀으로 삶의 기준을 바꾸는 거 아닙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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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동안에, 그동안에서 내가, 내가, 내, 내가 생각했던 삶의 기준, 도덕과 윤리, 세상 지식, 이런 걸로 삶의 기준을 삼고 왔던 걸 내려놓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는 거지.
아멘.
이게 믿음 아니요?
아멘.
믿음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살아가는 삶의 기준을 바꾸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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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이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내 삶, 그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못 믿었어.
아멘.
안 믿어졌어. 그래서 그냥 내 방법대로 살아왔지. 그치? 하나님의 말씀이 안 믿어지니까 성전, 성전문에 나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돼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냥 내가 살던 대로 그냥 사는 거지. 아멘. 그건 기준이 안 바꿔진 거지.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찰떡같이 믿어지면 기준이 바꿔지겠어, 안 바꿔지겠어? 아멘.
아멘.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면은 여러분들의 삶이 기준이 되는 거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근데 그게 안 바꿔지지. 자, 이게 무슨 색깔이에요?
하얀색.
어?
하얀색.
하얀색이지. 근데 하나님이 이걸 파란색이라고 그랬어. 파란색이라고 그랬어. 잘, 잘 들으세요. 이걸 하나님의 무슨 색깔이라고?
파란색.
아무리 눈을 열 번을 씻고 백 번을 씻고 봐도 흰색이지.
아멘.
이게 파란색으로 바꿔줘야 돼요.
아멘.
이걸 바꾸는 게 믿음인 거예요.
아멘.
자, 예수님이 처녀의 몸에서 탄생하셨지.
아멘.
남녀가 잠자리를 해서 태어나셔서 성령으로 처녀의 몸에 잉태되셨어. 남자 없이 성령으로 잉태된 것 여러분 믿으시잖아.
아멘.
예수님의 말씀으로 계셨는데 사람의 몸을 입고 메시아 그리스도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와 사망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믿잖아.
아멘.
아멘. 그런데 왜 말씀으로 삶의 기준을 바꿔야 되는데 왜 안 바꿔지느냐 이거요. 왜 안 바꿔지느냐? 심령이 가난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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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마음에, 내 마음이 가난해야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지는데, 아멘.
아멘.
말씀을 들을 때뿐이에요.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질 않아. 왜냐? 내가 생각하고 내가 살아왔던 삶의 기준이 아주 그냥 부자가 돼가지고 다 채워져 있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어와. 돌 같은 마음이요. 완악한 마음이요.
아멘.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자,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이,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기 위해서는
아멘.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마음이 가난해야 된다.
아멘. 아멘.
천국이 뭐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
아멘.
아멘. 근데 왜 하나님의 말씀이 안 채워져? 마음이 부자라 그래요. 뭘로 부자요?
세상 것으로 채워져 가지고. 아멘.
아멘.
세상, 세상, 세상 삶의 가치로 다 채워진 거지. 아멘.
아멘.
이걸 다 토해내야 되잖아.
아멘.
다 토해내잖아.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실 거 아니야.
아멘.
그 말이요. 심령이 가난한 자. 그렇다면 심령이 가난한, 가난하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애기 같은 마음이요.
아멘.
어린아이 같은 마음.
아멘.
애기들은 단순해.
아멘.
단순해. 저기 지금 의연이한테 도깨비 동영상 보여줘봐. 울다가도 딱 그치지. 몰라. 단순해. 순수하단 말이야. 아멘.
아멘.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은 안 속아. 왜냐 경험이 이제 경험이 바탕이 되잖아. 아멘. 세상 것으로 자꾸 세상 지식으로 자꾸 기준이 되잖아. 애기들은요 순수해. 진짜 때가 안 묻어 있어. 깨끗해. 그 마음이 가난한 마음이야. 아멘. 아멘. 깨끗한 마음. 아멘.
아멘.
어떡할 때 그래야 되느냐? 토해내야 돼.
아멘.
회개해야 돼.
아멘.
마음을 찢고 회개해야 돼. 내 마음에 있는 것을 토설해야 돼. 다 토해내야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성령의 은혜로 채워주잖아.
아멘.
아멘. 토해낸다는 것을 회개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